엑슨모빌은 미국 최대의 기업이었습니다. 이천 년 이후 줄곧 시가총액 일, 이 위를 유지했고 이천육 년부터는 장기간 부동의 일 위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애플의 시가총액 일 위를 내주기는 했지만 여전히 매년 수백억 달러의 순이익을 내고 전 세계를 투자 대상으로 삼으면서도 고배당 정책을 유지하는 가장 미국적인 기업이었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답게 이 회사의 최고 경영자를 십 년간 역임한 렉스 틸러슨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첫 번째 국무부 장관으로 지명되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엑슨모빌이 유가 하락으로 최근 이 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했고 다우존스 산업지수에서 제외되는 굴욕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엑슨모빌이 시대의 변화를 놓치고 추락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금과 같이 유가가 지속적으로 낮게 유지된다면 계속 버틸 수 있는 석유기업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수의 석유기업이 새로운 에너지 분야로 진출하거나 사업을 다각화하려 합니다. 특히 유럽 최대 석유기업인 비피는 이천삼십 년까지 석유가스 생산을 사십 퍼센트 감축하고 신재생에너지 사업 투자를 대폭 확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엑슨모빌은 지금까지 하던 대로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즉, 석유 수요가 회복된다는 전망을 토대로 미래에도 석유 사업에 집중하는 전략을 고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엑슨모빌이 지금과 같은 상황에도 사업 방향을 고수하는 그 계산은 무엇일까요? 기업의 전략을 결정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현재 그들이 가장 크게 의존하는 것은 장기 인구 전망입니다. 엑슨모빌의 씨이오 데런 우즈는 언론과의 인터뷰 등을 통해 이천사십 년까지 인구 증가, 특히 중산층의 증가로 에너지 수요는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이며 이 수요는 석유와 가스에 의해 충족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엑슨모빌은 이를 장기 전략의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실제로 석유 수요의 가장 큰 결정 요인은 세계 인구 규모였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석유 소비량이 우상향한 가장 큰 이유는 인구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경제 규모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비단 석유 수요뿐 아니라 경제와 관련된 장기 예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인구입니다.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피터 드러커는 인구 통계 변화는 정확한 미래 예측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고 할 정도로 인구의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석유 수요는 식량을 제외한다면 다른 어떤 상품의 수요보다 인구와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석유는 일상과 산업의 필수재로 우리의 생활과 생산활동의 필수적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엔의 이천십구 년 세계 인구 전망에 따르면 세계 인구는 이천십구 년 기준 약 칠십칠억 명이며 이천사십 년에는 구십이억 명에 이르고 이천오십칠 년에 백억 명을 돌파합니다. 이러한 인구 증가는 필연적으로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킵니다. 인구 증가와 함께 자연스럽게 시장이 커지고 경제 규모가 커질 것입니다. 이동하는 사람의 수와 물자의 양이 늘어날 것입니다. 무엇보다 늘어난 사람만큼 더 많은 식량과 주택이 필요하고 더 많은 생필품이 소비될 것입니다. 인구가 석유 수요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펀더멘털적 요소라는 것을 논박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인구 외에도 석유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확대, 에너지 효율 개선, 전기차 보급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기대가 크고 그것의 확대는 바람직한 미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국제에너지기구와 석유 수출국 기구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향후 신재생 에너지가 기존 에너지 믹스에 추가되지만 그것이 기존 에너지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하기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에너지원별 수요에서 현재 십사 점 일 퍼센트인 신재생에너지 비율이 이천사십 년에 이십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비중 확대로는 석유 수요 증가세를 둔화시킬 수 있지만 증가세 자체를 상쇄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향후 신재생에너지 확대 추세는 과거보다 뚜렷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국제에너지기구는 세계 인구가 이천사십 년까지 십구 퍼센트 증가하는 상황에서도 석유 수요는 약 십 퍼센트 증가하는 수준에서 머문다고 보았습니다. 즉, 신재생에너지의 비중이 증가하면서 어느 정도 석유 수요 증가세를 완화한다고 본 것입니다. 엑슨모빌의 생각이 너무 단순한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석유는 앞서 살펴본 것처럼 가격에 대해 수요가 매우 비탄력적인 상품입니다. 비탄력적일수록 필수적인 재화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늘어난 만큼 소비가 늘어난다는 전망은 타당한 면이 있습니다. 물론 미래 예측에 정답은 없고 언제 어떤 사건과 기술이 출현해 세상을 어떻게 바꿀지 모릅니다. 다만 맞고 틀림을 떠나 인구와 석유 수요의 비례관계를 이용한 미국 기업의 전략이 정치와 시류가 배제된 가장 자본주의적 태도일 수 있습니다.